오늘은 사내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보통 우리가 연애를 하면 이별을 먼저 생각하고 연애를 시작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이별까지 생각하고 시작되는 연애가 저는 사내 연애라고 생각을 해요. 꼭 사내 연애만 그런 게 아니라 헤어지고도 지속적으로 계속 마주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불가피하게 만들어지는 연애라면 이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 제가 생각하는 사내 연애는 감수해야 할 리스크가 너무 커요. 연애를 떠나서 본인의 직장이고 일을 하는 곳인데 헤어지게 되면 업무에 지장이 생길 수밖에 없고 거기다가 계속 마주치게 되니 본인의 마음 정리 또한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곧 죽어도 사내 연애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지금부터는 현실적인 조언 몇 가지를 해드릴까 해요. 첫 번째로 무조건 비밀 연애를 하세요. 어떤 곳이든 사람이 모여있는 곳은 소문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소문은 사람의 입을 타고 와전이 되며 없던 일까지 만들어내기도 하죠. 그만큼 소문이란 게 정말 무섭고 당사자들을 힘들게 만들어요. 특히나 사내 연애가 직장에 알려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본인을 편하게 대하기가 힘들어요. 내 연애 상대가 직장 내 상급자라면 더더욱요. 그리고 많은 직장 동료들이 본인의 연애에 참견하기 시작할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감수할 자신이 없다면 무조건 비밀 연애로 하세요. 두 번째로 아무리 티를 안 내도 주변 사람들은 다 알아요. 앞에서 제가 비밀 연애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사람이 연인관계로 발전하게 되면 공과 사를 구분하며 행동을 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본인도 모르게 서로의 편의를 봐주며 신경 쓰고 행동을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 굳이 두 사람이 연인관계임을 밝히지 않아도 주변에서 벌써 저 두 사람 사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확실하게 공과 사를 구분해서 행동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의 입에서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하며 딱 좋은 술안주거리가 되실 확률이 높아요. 세 번째로 같은 공간에서 일한다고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하다 보니 서로에게 더 신경 쓰고 챙겨주고 업무도 편해지고 여러 부분에서 공감대를 만들 수 있는 게 사내 연애예요. 그치만 두 사람 사이에 트러블이 생겼을 때 이걸 직장까지 끌고 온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아직 그 트러블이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서로가 아무렇지 않게 대화하고 마주해야 하며 이런 상황들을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행동해야 한다는 게 말처럼 쉬울까요? 두 사람이 가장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는 곳이 직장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제가 이때까지 말한 것들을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솔직히 저는 사내 연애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사내 연애를 하고 싶다는 분들을 뜯어 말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두 사람이 좋아하기 시작하면 그 누구도 말릴 수 없고 본인 마음 가는 대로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곧 죽어도 사내 연애를 하셔야겠다면 이런 분들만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나는 공과사를 확실히 구분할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연애 상대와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이 회사가 아니더라도 어디로든 이직할 수 있다. 네 번째, 나는 헤어지고도 아무렇지 않게 이별을 받아들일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상대방이 다른 직장 동료와 연애를 시작해도 아무렇지 않다. 제가 생각했을 때 사내 연애의 최악의 경우는 내가 일을 그만둔다거나 이직을 해야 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직장에 취직하기 위해서 투자했던 시간들과 노력들이 단순히 연애와 이별 때문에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해요. 그만큼 헤어지고 난 후에 그 사람과 지속적으로 마주치며 아무렇지 않게 대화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다는 말이에요. 더군다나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상대방은 아무렇지 않게 즐겁고 웃고 떠드는 모습을 본다면 더더욱 마음은 심란할 수밖에 없죠. 이런 모든 것들이 본인을 힘들게 하고 업무에까지 지장을 주게 돼요. 저는 사람이 연애를 하고 이별을 하면 그 사람을 정리하는 공백 기간이 필요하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 근데 사내 연애는 이런 공백 기간을 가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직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속적으로 마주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 사람을 보지 않아도 마음의 정리가 힘든 상황인데 불가피하게 계속 마주치고 대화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과연 마음의 정리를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사내 연애를 일반적인 연애와 똑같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지 마세요. 제일 처음에 말했듯이 사내 연애는 본인이 감수해야 할 리스크가 상당히 커요. 물론 모든 사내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헤어지시는 건 아니지만 잘 만나는 연인보다 안 좋은 결말로 끝이 나는 연인들이 많다는 걸 아셔야 돼요. 저는 세상에는 아름다운 이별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별을 할 때는 사람이 감정적으로 변하게 되며 밑바닥까지 다 보이고 결국 이별을 하게 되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이런 이별을 하고도 상대방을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실 수 있으신가요? 너무 부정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지만 10명 중에 8명이 사내 연애를 반대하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